할렐루야. 오늘도 십자가를 자랑하며 살아가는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복음을 선물하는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당신은 복음을 선물하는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하는 여러 명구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누구나 들으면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말 중에 인생은 마라톤이다. 아, 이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 크게 반론이 없으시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을 곱씹어 보면 이 마라톤이라는 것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나가는 것인데요. 달리면서 치열하게 나와 싸우겠죠. 포기하고 싶고 도중에 그만두고 싶은 마음과 끊임없이 싸워야 되는 것이고, 또 함께 달리는 경쟁자와도 경쟁하는 치열한 싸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생은 마라톤이다라는 말에 우리가 동의한다면 한평생 우리의 삶은 뭔가와 싸우는 삶, 뭔가와 치열하게 다투는 삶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성경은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이렇게 권면하며 응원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죠. 이 선한 싸움, 결국 우리 인생의 길도 싸움으로 비유하면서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그래야 영생을 취하는 거라고 라고 권면합니다. 또 인생을 다 살았다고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삶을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 믿음을 지켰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평생 싸웁니다. 질병, 경제, 어려움, 좌절, 사고, 환경, 운명 등 우리들의 존재를 숨막히게 만드는 것들과 늘 싸워서 이겨내야 되겠죠. 성경에 그래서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이긴다, 승리라는 단어예요. 이기는 그에게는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인생일 다 걸어서 결국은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겠다. 왜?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에 앉은 것과 같이 너희들에게도 그렇게 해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거죠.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는 것은 꼭 여러분들도 이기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는 거 좋아하는 분 한 분도 안 계시죠? 아, 나는 지고 싶어, 이런 분은 없을 거예요. 누구나 승부의 세계만 들어가면, 게임에 들어가면 뭔가 아, 결승전을 놓고 달려나가기 시작하면 눈에 불똥이 튀는 게 우리들의 정서인 것 같습니다. 다들 이기기를 원하시는데 서로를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기는 삶이 되시길 빕니다. 이기는 삶이 되시길 빕니다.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거나 지지 마시고 다들 이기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이긴다, 승리하면 나오는 이름이 있습니다. 나이키입니다. 웬 운동화 이름이 나오나 하실 터인데 잘 아시는 대로 이 나이키는 스포츠 용품 회사 이름인데요. 팔십 년대 초반, 아, 저도 이제 팔십 년대 초반에 학교를 들어갔더니 그때 이제 막 서울에 조금 산다 하는 애들이 신고 다니는 운동화가 뭐냐면 나이키 하얀 가죽 운동화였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비싼 걸로 기억해요. 혹시 그 시절에 나이키 운동화 신어봤던 분 혹시 계십니까? 아주 부자로 사신 분이에요. 그때 뭐 기차표 운동화, 범표 운동화 이런 것만 신고 다닐 때 이 나이키 운동화는 엄청나게 부러움의 상징입니다. 한때 우리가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들끼리 막 이렇게 진짜 있었던 일인지는 확인이 안 됐지만 우리들끼리 나누는 농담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미국에서는 뒤에서 총으로, 총으로 쏴서 사람 죽이고 다른 거 훔쳐가는 게 아니라 운동화 베껴갔다. 나이키 운동화. 이렇게 소문이 날 정도로 나이키 운동화가 굉장히 선망의 대상이었었어요. 이 나이키라는 말은 니케라는 헬라어의 영어식 발음이 나이키입니다. 니케는 헬라의 신의 이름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 사진 하나 보여드리면 많이 본 사진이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미술 교과서에 거의 빠짐없이 나왔던 작품이 니케 상입니다. 승리의 여신인데요. 헬라 신화에 나오는 승리의 여신, 날개가 달려 있어요. 제우스 신을 돕는 전차를 모는 신이고요. 전쟁터를 날아다니면서 영광과 명예를 동반한 승리를 주는 여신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니케, 즉 이 나이키는 승리의 여신인데 승리를 주는 방식이 있어요. 그것은 다른 사람들 다 죽이고 눌러서 제치고 일 등을 하게 만드는 신이 니케, 이 나이키 신입니다. 나이키식 승리는 그래서 나에게 도전하는 사람들은 다 베고 다 죽이고 밟아서 이겨낸 다음에 얻는 승리, 이게 나이키식 승리죠. 이 나이키식 승리는 두 가지 승리를 말할 수 있는데 하나는 권력형 승리입니다. 권력형 승리가 뭐예요? 힘으로 눌러 이기는 겁니다. 내가 갖고 있는 힘, 가장 원시적인 승리가 바로 힘으로 제압하는 승리인데요. 무력, 물량으로 상대방을 제압해서 굴복시키는 거죠. 네가 죽어야 내가 사는 거다 라고 하면서 이 조폭 세계처럼 네가 죽어줘야 되겠어 라고 얘기하는 승리. 상대방을 제압 못하면 내가 죽기 때문에 반드시 상대방을 제압해야 이기는 승리가 니케가 주는, 나이키가 주는 승리예요. 또 하나의 이 나이키식 승리는 게임형 승리가 있습니다.
누가 더 빠른가? 경쟁에서 이기는 거예요. 누가 더 빨리 눌렀는가? 누가 빨리 뭔가 무기 아이템들을 습득하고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경쟁을 만들고 그 경쟁에서 이길 수 있게 만드는 그러한 나이키식 승리예요. 구약 성경에서 이 사울왕이 질투의 신에 막 사로잡히죠. 이게 왜 그래요? 비교의식이거든요. 저 사람이 만을 죽여? 나는 천을 죽여? 이거 안 되지. 난 더 많이 죽일 거야. 더 빨리, 더 많이 라고 하는 거죠. 이 승부의 세계예요. 믿음의 영역 바깥에서 일어나는 승부의 세계는 다 이 두 가지 승리를 향해 달려나갑니다. 권력형으로 승리하든지 게임형으로 승리하든지 간에 아무튼 세상의 가치관은 끊임없이 이렇게 나이키가 주는, 니케가 주는 승리를 쟁취하라고, 너희 인생을 쟁취하라고, 너희 삶에서 승리하라고 끊임없이 승부와 경쟁을 부추기는 것이 바로 이 니케식 승리 방법이에요. 자, 우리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승부의 세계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나이키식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실까? 하나님도 우리가 니케 신의 도움을 받아 이기는 것처럼 승리하기를 원할까? 정답은 나와 있죠. 아니에요. 우리는 성경적 승리, 세속적 승리가 아니라 성경적 승리가 있는데 십자가의 승리를 쟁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승리가 뭘까? 예수님의 승리는 이거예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은 승리의 선언을 하셨어요. 나 이겼다. 내가 이겼어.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근데 말은 그렇게 훌륭하게 하셨는데 정말 예수님이 이기셨을까? 솔직히 뭐 팩트로만 보면 이길 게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죄도 없는데 재판에 끌려가고 막 재판을 해서 유죄 판결을 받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힘이 있으면 그 법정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빠져나올 길이 없는 거예요. 모함을 하고 누명을 씌우고 죄목을 뒤집어 씌우는데 거기를 벗어나지 못하고 그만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힘이 없어서 사형 선고를 받으셨는데 뭐 이겼단 말이 뭔가? 찌르는 창, 베는 칼에 죽임을 당하셨는데 뭐 이기긴 뭘 이기셨다고 자꾸 큰 소리를 치시는가? 결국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다 망했는데 뭐가 이긴 걸까 궁금해한 거죠.
이 아이러니하게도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다 져버린 듯했던 그 십자가의 그 죽음의 자리에서 승리의 깃발이 꼽혔다는 게 이게 기독교식 승리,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긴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일 장, 이 장 십오 절 말씀, 통치자들, 권세, 이게 니케식 승리자들이거든요. 십자가는 철저하게 그렇게 통치자, 권세들에게 졌던 자리인데 오늘 말씀 뭐라고 그래요? 이 권세들을 무력화시켰다. 구경거리로 삼아주셨다. 놀림거리가 되게 만든 거죠. 그러면서 선언합니다. 노란 글씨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우리 함께 외칩니다. 십자가로 이기셨습니다. 이게 니케식 승리가 아니라 십자가식 승리다. 십자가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로 믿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이죠. 우리는 그래서 이 십자가 뒤에 숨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십자가가 이겼다고 선언하니까 우리는 뒤에 딱 숨어갖고선 십자가가 이겼으니까 우리는 그냥 덤으로, 십자가가 승리했으니까 우리는 그냥 보너스로 같이 묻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갖다 은혜라고 그러죠. 은혜. 내가 이길 수가 없는데 십자가가 다 이겨놓은 게임에 들어가서 내가 나도 이겼네. 이게 은혜죠. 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그러므로 지는 인간들이 아니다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이김을 선언한 그 뒤에 숨어서 그 십자가의 능력을 덧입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서 그게 다 내 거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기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들은 당연히 이겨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이때까지 사망이 져본 적이 없는, 어느 사람하고 견주어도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존재가 사망이에요. 다 죽였거든. 다 죽였어요. 이때까지 사망에게 안 죽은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싸울 때마다 늘 얘기해요. 너 죽었어. 근데 죽이지 못하고 내가 맞고 올 때도 많고 뭐 이렇게 질 때도 있잖아요. 근데 사망이 너 죽었어? 그러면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거예요, 사망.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냐? 근데 도전하는 거예요, 사망에. 사망아, 너 진짜 힘세? 라고 도전하는 거예요. 사망아, 내가 쏘는 것이 있냐? 쏴서 다 죽였거든.
네가 날 쏴? 라고 대드는 거예요. 사망이 쏘는 것은 뭐예요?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있는 것은 곧 죽음의 타겟이 되는 거예요. 사망의 주요 목표물이 돼갖고 그냥 맞추면, 쏘면 바로 죽는 거예요. 근데 그 죄의 권능은 율법으로 오는 거죠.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죄를 범함으로 죄의 삯은 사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건데 이 사망을 완전히 무력화시켜버린 사건이 어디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아멘. 사망이 죽이니까 죽어준 거예요. 제일 무서운 게 너 죽었어? 근데 그래 죽여봐. 이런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죽여봐. 회사에서 상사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당신 그럼 회사 관둬 사표 갖고 왔어 나. 이러면 사장님 이제 무섭죠. 이제 사장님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나가기로 마음먹은 사람은 어떻게 당할 수가 없어요. 자신의 몸을 자해하기로 작정한 사람은요 가장 무섭습니다. 이거 때려도 안 되는 거예요. 때리면 아파갖고 좀 피해야 되는데 그래. 그리고 자기 몸을 막 찢고 덤비면은 아 이게 진짜 무서운 거죠. 다 포기한 사람은 정말 무서운 거예요. 예수님이 사망, 죄를 향해 쏴? 근데 그 죄를 다 무효화시켜버린 거예요. 사망이 더 이상 쏠 게 없어. 목표물이 없어. 타겟이 없어. 이게 이긴 거예요. 죄가 쐈을 때 죄를 무력화시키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도말하시는 십자가의 은혜가 여러분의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승리의 십자가. 그래서 십자가는 어떤 이름인가? 이기는 십자가다. 따라합시다. 이기는 십자가. 우리 십자가는 지는 십자가가 아니에요. 이기게 하는 십자가. 우리가 이기는 방법이 십자가의 믿음인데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을 이기는 승리가 이건데 믿음이에요. 믿음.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옆에 분에게 인사하세요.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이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믿음이 없으면 지는 거예요. 어떤 믿음? 십자가의 보혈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그냥 지는 거예요. 방패가 사라지는 거예요. 다 이겨놓은 게임에서 십자가를 부인하면 우리는 그냥 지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낳은 자녀가 누구예요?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아멘? 믿어지세요? 나는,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이 영으로 낳은 자식이다. 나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른다.
예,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아들, 우리 자녀들이잖아요. 얼마나 배짱이 좋은 거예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을 이길 자가 없어요. 세상에 다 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자가 아니면 이길 재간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는 그러므로 세상을 이긴다는 말이에요. 아멘. 우리 예수 믿는다는 게 이렇게 강력한 위력과 힘이 있는데도, 이기는 십자가를 쥐고 있는데도 이게 지면, 아, 이거 정말 문제 있는 거예요. 이게 바보예요. 여러분, 이기는 십자가 쥐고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세상을 이겨요? 세상을 이길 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 아들, 아들이심을 믿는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고백해요. 아무도 아멘 없으시네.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고 믿으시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이 고백하거든요. 그러면 이겨야 되는데 이 지면 문제잖아요. 전도는 영적인 싸움이에요. 싸움은 이겨야 되는 거예요. 전도에 대해 두려워하는 분이 계십니까? 내가 과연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까? 아, 저 인간, 저 마음이 그냥 강팍한데 말이에요. 아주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날 것 같은데, 내가 전도해봐야 그냥 툭 튕겨버리고 말 것 같은데 겁나갖고 어디 말을 못하겠네. 그래서 전전긍긍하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거나 복음에 대해서 전혀 증거하지 못한 채 다 이겨놓은 십자가를 쥐고도 그 십자가를 휘둘러 보지도 못한 채 인생과 삶의 싸움에서 권력과 권세자들에게 지고 앉아 있으면 이거 부끄러운 겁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여러분 이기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축복해 주세요. 가슴에다 손을 얹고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긴다는 거예요. 믿어지세요? 이게 믿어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 속해 있는 자고, 다시 한번 외칠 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시작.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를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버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로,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이 모든 일에, 시작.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냥 간당간당 이기는 것도 아니야. 맨날 깨지고 오는 것도 아니라 넉넉하게 아주 밟아놓고 짓밟아놓고 넉넉히 이기고 와야 이게 하나님의 자녀임 믿습니다. 왜? 우리의 힘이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응원해 주시는 아버지의 능력과 은혜로 넉넉히 이기는 승리의 비결이 여기 있어요. 현실 세계 속에서는 현실 세계 속에서는 십자가가 실패의 상징이고 혹여나 사람들이 지난주에 설교 말씀대로 미련한 것으로 보이고 부끄러운 것으로 보일 수 있지만, 나이키식 승리에 도취한 사람들에게는 십자가의 그 능력이 패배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십자가는 권력 투쟁에서 밀린 패배자의 무덤이었지만, 그 십자가는 모욕적이고 처절한 고통의 현장이었지만, 그 십자가에서 죄와 율법을 무력화시키는, 그냥 그 죄의 권세에 죽어주신 분으로 말미암아 그 위에서 십자가에서 죄가 무력화된 거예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 아니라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믿음의 승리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복음의 진리예요. 유치부 애들이 배워야 될 복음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올해 전도하자는 거, 그저 교인 늘리자는 걸로 늘리기도 해야 돼요. 그러나 늘게 하겠다는 것만으로 목표를 잡으면 우리는 얼마나 처량한 존재인가 말이에요. 우리가 뭐 판촉 사원도 아니고 말이에요. 우리가 무슨 외판 사원도 아니고, 그거로는 우리가 명분을 살리기 어려운 거예요. 우리 속도 늘려야지, 이게 아니라 사랑하는 이에게 최고의 선물을 줘야 되는데 그 최고의 선물이 뭐냐 말이에요. 인생을 승리하게 만들어주고 니케식 승리에 지친 자들에게 정말 굿뉴스가 뭘까 말이에요. 오늘날 우리 사회 속은 다 나이키식 승리에 사람들이 쫓아다니라고 지쳐있고 절망해 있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죄에 주눅 들어있고 말이죠. 우울해하고 말이죠. 왜 그러고 사냔 말이죠. 오늘의 이 시대야말로 복음이 퇴색된 시대가 아니라 진짜 복음이 필요한 시대가 드디어 온 거예요. 할렐루야. 왜? 다들 경쟁하고 있으니까. 다들 그 경쟁에 지쳐 있으니까. 그 경쟁 때문에 낙심하고 앉아 있으니까. 우울증이 많으니까. 왜 우울해요? 진다고 생각하니까 우울해요. 이기는 사람은 우울할 새도 없어. 신바람이 나는데 뭘 우울해요?
우리가 이 승리를 모르면 이 복음의 진리를 누구에게 전해준다는 것은 그만큼 신바람 나는 일로 여기고 이 일에 도전하자는 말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건 십자가의 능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으로 삼았던 골로새 일 장 이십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좀 읽어보면 좀 더 의미가 다가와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분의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셔서. 자, 십자가의 피가 나와요. 십자가의 피가 뭘 만들어요? 평화를 만들어요. 이 평화는 무슨 평화냐면 하나님과의 평화예요. 하나님과 누리는 평화. 그런 이 평화가 만물, 땅에 있는 거, 하늘에 있는 거 다 자기와 기꺼이 화해시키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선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화해가 깨진 영혼들에게, 이웃과의 화해가 깨진 영혼들에게 오늘 이 십자가의 복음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우리 교회 안에도 이 복음이 유통돼야 돼요. 십자가는 화해시키고 평화를 만드는 능력인데 교회 안에 갈등이 있거나 누군가의 갈등이 있거나 누군가와 반목하고 있다면 아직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십자가가 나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과 화해시킨 능력을 덧입은 사람은 반드시 평화를 만들고 화해케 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화해케 하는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될 사람이 분열하게 만드는 역할을 감당하거나 갈등하게 만드는 일을 하는 절대 있을 수가 없죠. 그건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에게 주는 선물이 뭘까? 나이키식 승리를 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이겨내는 그 승리를 주고자 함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육 절 말씀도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왜 우리에게 이 십자가가 중요할까? 그것은 이 원수된 것을 소멸하는 능력이 바로 십자가에 있기 때문에 십자가로 인해서 이 둘이 한 몸이 되는 놀라운 기적 역사, 하나님과 우리가 합의되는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줄 가장 최고의 선물이 그럼 뭘까요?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는, 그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는 위대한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천국을 누려야 돼요. 내 입술로는 십자가의 능력을 전하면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하나님과 화해되고 천국을 누려야 돼. 누군가에 전해줄 때 내 얼굴이 지옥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거짓말하는 거죠. 가짜 물건을 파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천국처럼 하나님과 하나된 합의를 경험하고 화해와 평화의 마을이 돼야 되는데, 교회 갈등이 있으면 우리가 전한 그 복음이 다 거짓말이에요. 사기죠, 사기. 우리는 성경을 읽지만 사람들은 우리를 읽는다. <laughs> 이 말을 제가 요즘에 들었어요. 좋은 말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읽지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읽어요. 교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 저 교회 집사님은 뭐하고 살아? 얼굴이 왜 저럴까? 교회에서 절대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 뭐예요? 구기자. 구기자는 먹지 말아야 돼요. 얼굴이 구기지만 안 돼요. 교회에서 권장 음식 피자. 네, 얼굴 피고 구기지 말고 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점심 피자 많이 드세요. 네, 얼굴 피시고. 십자가 위에서 골로새 교인들을 미혹하고 율법의 노예로 다시 끌고 가는 그것을 이 바울이 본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 교인들한테 정말 피가 토해지는 마음으로 이 골로새서를 쓰는 겁니다. 지금 이 십자가가 어떤 건데 니들 다시 율법의 조문으로 돌아가고 앉아있냐? 안 된단 말이에요. 사탄의 수단이 된 죄의 율법, 율법으로 죄를 양산하는 이것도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우리를 지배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도 십자가 위에서 다 하나님이 다 무장해제 시켜버렸다. 그러니 너희들은 이기는 사람이 되어라. 할렐루야. 십자가로 이기셨느니라. 선언한 거예요. 아직도 복음이 주는 자유와 예수님이 주시는 완전한 해방을 맛보지 못한 채 눌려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살려낼 최고의 선물이 무엇일까? 내가 경험한 그 십자가의 은혜를 주는 그것이야말로 내가 느꼈던 해방의 자유와 은혜의 기쁨을 그 누군가에게도 경험하도록 해주는 그 선물이야말로 가장 내 인생에서 누구인가에 줄 최고의 선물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이에게 최고의 선물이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십자가로 인한 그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세요. 그래야 그 선물이 준비되는 거예요. 구호 외치고 주먹 불끈 쥐고 전도하자고 아무리 외쳐봐도 우리 마음속에 복음이 주는 기쁨이 없는 그 복음의 메시지를 누가 과연 믿을 수 있겠고 누가 과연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전도는 남에게 하는 전도도 중요하지만 올해 전도의 표가 저에게 중요한 이유는 우리 먼저 교회 들어와 있는 우리들이 십자가에 이기는 십자가를 먼저 믿자. 이기는 십자가를 먼저 더 확인하자. 아직도 그 십자가가 이기는 십자가로 경험이 없는 이가 있다면 반드시 올해 그 선물을 준비하는, 그 선물이 내 안에 품어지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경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는 화해예요. 화해. 사랑하는 이에게 하나님과 이웃과의 화해를 선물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십자가는 승리예요. 누군가에게, 사랑하는 이에게 승리를 선물하는 복된 이 한 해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기는 십자가를 마음에 품고 나아갑니다. 이기는 십자가를 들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이기는 십자가를 우리 가정에 세웁니다. 이기는 십자가를 하나님의 영광의 십자가로 사람들에게 전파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에게 그 십자가를 선물로 쥐어줄 수 있는 축복의 한 해, 은총의 한 해가 되도록 결단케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다섯 명의 태신자를 품고 세 명의 성도를 교회로 인도할 수 있는 축복의 한 해, 최고의 선물을 나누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